GS그룹의 특강이 있었습니다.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왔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4 고원벌 포커스 진행의 이민정입니다. 완연한 가을로 접어선 지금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왔습니다. 학우 여러분 모두 후회 없는 결과 맞이하시길 바라며 2014 고원벌 포커스 시작하겠습니다. 기업인 초청 문화 특강이 민석도서관에서 열렸습니다. GS그룹에서 진행한 특강 저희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8일 우리 대학 민석도서관 국제세미나실에서 기업문화 특강이 열렸습니다.
이게 그 커뮤니케이션 뭐 전공했고 사람은 사실은 좀 그래서 여기 보면 요 사진 여기 손 보이죠?
이번 특강의 강연자는 GS그룹 이상훈 홍보팀장으로 퀴즈를 통해 상품을 전달하며 활기찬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손. 그 빨간 옷. 예.
이상훈 팀장은 힘들겠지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라며 취업을 준비하는 학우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태몽 굉장히 창의적. 뒤 돌아보신 분. 예.
또한 자기 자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비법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네, 이렇게 있는데요. 옛날에는 호남 정유 유고회사들의 그냥 지분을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 기업 집단입니다.
이번 강연을 통해 우리 대학 학우들의 미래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2학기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왔습니다. 이번 중간고사는 10월 20일부터 24일까지 일주일간 실시됩니다.
자신이 배운 내용을 확인하는 시간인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왔습니다. 응시자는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며 시험 시작 15분 이후에는 입실할 수 없습니다. 시험을 대비하는 학우들의 모습에서 꿈을 향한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학우들이 준비하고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매 학기마다 선후배 사랑 학습 공동체에 참여할 학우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선후배 사랑 학습 공동체에 대한 모든 것, 저희 고원벌 포커스가 준비했습니다.
교수학습개발센터에서는 매학기마다 선후배 사랑 학습 공동체에 참여할 학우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대학생활에 필요한 전공 분야나 어학 공부를 알려주는 튜터와 학과 공부에 도움을 받고 싶은 튜티가 모여 진행됩니다.
선후배 사랑 학습 공동체는 우리 동서대학교 교수학습개발센터에서 운영하는 아주 대표적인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그 학생들이 서로 협력을 해서 그 협동학습이라는 관점에서 학습을 경험하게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매년 그 학기별로 한 300명에서 400명의 학생들이 이 프로그램에 참여할 정도로 교내에서는 굉장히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팀별로 활동비를 지원받으며 튜터는 사회봉사 학점과 자원봉사 인증서를 수여받고 큐티는 수료증이 발급됩니다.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함께 공부함으로써 공동체의 나눔과 배려를 알아가는 학우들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DSUBS 최미혁입니다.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이 무슨 날인 줄 아시나요? 오는 29일은 바로 문화가 있는 날인데요. 문화가 있는 날이란 문화로 국민 모두가 행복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올해 1월부터 진행된 날입니다. 박물관, 미술관, 고궁 같은 국립문화시설 등은 무료 관람이 가능하고 영화나 스포츠 경기는 할인까지 된다고 하네요. 주말에만 즐기던 문화생활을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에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며 2014 고원벌 포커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